이번 11부는 9부, 10부에서 이어지는 변비에 대한 최종 영상으로 변비의 가짜 상식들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연구는 식이섬유와 변비에 대한 5건의 무작위 대조군 연구의 메타 분석인데요. 식이섬유 섭취는 변비 환자의 배변 횟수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다. 하지만 변의 형태, 치료 성공률, 변비약 사용 정도, 배변 시 통증 등의 개선 효과가 없었다. 지난 10부 영상에서 특발성 변비와 관련 증상은 식이섬유 섭취를 중단하거나 줄이면 효과적으로 완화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만성 변비 환자에서 배변 시 통증과 복통 등 전반적인 복부 통증에 대해서도 섬유질 섭취를 늘린 고섬유질 그룹에서는 통증이 크게 악화되었지만 섭취량을 줄인 중간 섬유질 그룹에서는 섬유질을 줄인 만큼 통증이 크게 개선되었고 섬유질을 전혀 먹지 않은 무섬유질 그룹에서는 모든 복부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만성 변비 환자분들은 배변 시 통증이나 복부 통증 등으로 많이 고생들 하시죠. 오히려 식이섬유 섭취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실제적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변비 막으려면 하루 물 2리터를 마시라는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하루 2리터 수분을 섭취하면 대변도 촉촉해진다고 하면서 장이 늙는 것을 늦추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물론 운동 좋습니다. 그런데 운동이 장 노화를 늦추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요? 여기 어떤 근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건 조금 이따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물은 어떻게 2리터를 먹습니까? 우리가 휴대용 계량기를 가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2리터 물병을 새로 사야 합니까? 세상에 누가 어떤 동물이 물을 계산하고 마시고 삽니까? 그냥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면 되는 거죠. 이런 걸 수량을 따로 정할 필요가 있습니까? 생리적으로 우리 몸이 알려주는 목소리를 경청하면 됩니다. 목이 마르면 물을 마셔라. 세상에 어떤 동물이 변비 예방을 위해서 물을 계산하고 마십니까? 이분도 의사인 것 같은데 노인성 변비에 식이섬유와 물만 충분히 드셔도 어느 정도 개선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흔한 말들이 정말 근거가 있을까요? 지난 9부에서 소개해드린 연구를 다시 보면 물 섭취량이 같은 상태에서 변비 환자와 정상 대조군의 섬유질 섭취량은 거의 차이가 없죠. 그리고 임산부 변비 환자와 정상 대조군의 섬유질 섭취량도 차이가 없죠. 이번에는 물 섭취량이 비슷한 상태에서 변비 환자가 오히려 섬유질 섭취량이 더 많았습니다. 여러분, 섬유질 섭취량과 변비에 인과관계가 있어 보입니까? 연관성이라도 있습니까? 연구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만성 변비 환자와 정상 대조군을 비교했을 때 섬유질 섭취량은 차이가 없다. 섬유질 적게 먹는다고 변비가 오는 게 아니에요. 이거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이건 여러 연구에서 확인된 결과입니다. 이 논문에서도 만성 변비 환자들도 변비 없는 정상인과 비슷한 섬유질 섭취량을 보인다. 그런데 왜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식이섬유 부족 때문에 변비가 발생하는 게 아닌데 왜 노인성 변비 환자에게 식이섬유 부족 상태, 물 부족 상태라고 단정하는 겁니까? 무슨 근거로 얘기하는 겁니까? 다른 논문도 좀 더 볼까요? 이 논문에서도 만성 변비 환자의 섬유질 섭취량을 조사한 여러 연구들에서 만성 변비 환자는 정상 대조군과 비교해 섬유질 섭취량에 차이가 없음을 발견했다. 이 칼럼은 변비에 대한 오해들을 지적한 좋은 내용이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식이섬유가 부족하다고 해서 만성 변비가 생기는 것은 아니다. 실제로 만성 변비 환자와 정상인의 식이섬유 섭취량은 별 차이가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다. 그런데 이분은 또 변비는 물 섭취가 부족한 상태라고 하는데 정말 그럴까요? 실제로 변비에 대한 통설은 대부분 허구입니다. 저명한 독일의 밀러 레스너 박사는 실제로 정상인과 변비 환자의 식이섬유와 수분 섭취량은 큰 차이가 나지 않으며 오히려 만성 변비 환자 대부분의 경우 과다한 식이섬유 섭취는 증상을 악화시킨다고 강조했습니다. 즉 변비는 수분 섭취량과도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논문을 통해 관련 내용을 보면 변비가 심한 대부분의 환자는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면 증상이 악화됩니다. 탈수의 증거가 없는 한 수분 섭취를 늘려 변비를 성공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관련 기사를 더 읽어보면 실제로 변비 환자의 수분 섭취량은 정상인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 883명의 70세 이상 노인을 조사한 연구 결과 변비와 수분 섭취량의 상관관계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여러분 놀랍습니까? 그리고 식이섬유가 물을 흡수해서 변의 양이 늘어난다. 이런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실제 기사에서 불용성 식이섬유는 물을 흡수해서 변의 부피를 커지게 하고 섬유질은 장에서 수분을 흡수해서 변의 양을 늘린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인공지능도 역시 수용성 식이섬유는 대변의 수분 함량을 높여 변을 촉촉하게 만들어준다고 똑같이 말합니다. 이제 식이섬유만으로는 안 통하니까 식이섬유는 물과 함께 섭취해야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즉 식이섬유가 물을 빨아들여서 변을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정말 그런지 실제 연구를 봅시다. 여러 가지 섬유질에 대한 결과가 나왔는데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사과에 많은 섬유질인 펙틴, 다들 잘 아시죠? 펙틴은 1g당 무려 56.2g이라는 엄청난 수분 보유 능력을 보였지만 대변 무게의 변화는 고작 19%로 연구한 17가지 섬유질 중 가장 작았습니다. 반면에 밀귤은 1g당 고작 4.5g이라는 가장 적은 수분 보유 능력을 보였지만 대변 무게의 변화는 무려 117%로 모든 섬유질 중 가장 크게 증가했습니다. 의사들이 말하는 내용과는 완전히 반대의 결과죠. 정리하면 물 보유 능력이 큰 섬유질일수록 배변량은 오히려 적을 수 있다는 역설적인 관계가 나왔던 겁니다. 기존에는 식이섬유가 물을 보유하는 능력이 배변량을 늘리는 핵심으로 생각했지만 이번 연구 결과는 이 가설이 반드시 성립하지 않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정말 올바른 조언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미 수많은 증거들이 나와 있습니다. 대변의 무게 증가가 주로 물 때문이라는 믿음은 흔하지만 잘못된 것이다. 인간의 대변 수분 함량은 약 70%이며 이는 섬유질 섭취량이 증가해도 변하지 않는다. 즉, 대장에 있는 식이섬유가 대변의 다른 성분들보다 대장 내부의 물을 더 효과적으로 흡수하지 못한다는 뜻이다. 식이섬유가 대변을 더 부드럽고 더 촉촉하게 해준다는 말은 그냥 허구입니다. 여러분, AI 다 믿지 마세요. 틀리게 말하는 거 엄청 많습니다. 맹신하시면 안 돼요. 자, 이번엔 운동입니다. 운동은 대변이 딱딱해지지 않게 해준다? 어떻게 말입니까? AI도 이래요. 변비 개선에는 유산소 운동 등 운동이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게 100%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연세 지긋하신 분들이 허리뼈가 부러져서 꼼짝도 못하게 되면 실제로 변비가 더 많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런 건 극단적인 일부의 경우예요. 이런 입원 같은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인 경우라면 운동은 보통 어떨까요? 실제로는 활발하거나 꾸준한 신체 운동은 건강한 대장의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정신없을 정도로 운동을 하더라도 변비가 없어지거나 장 건강이 좋아지지는 않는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독일의 저명한 빌러 레스너 박사도 운동 부족을 단순히 변비의 원인으로 탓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관련 기사를 조금 더 읽어보면 운동 부족이 변비의 원인이라고 하는데 운동량을 늘리면 변비가 해소될까? 한 연구에서 2주 동안 매일 1.125km, 4주 동안 매일 2km의 정기적인 운동을 했으나 만성 특발성 변비에 특별한 효과가 보이지 않았다. 아직도 믿기 어려우십니까? 이번에는 만성 특발성 변비 환자를 대상으로 휴식 시와 운동기간을 비교했는데요. 휴식기에는 별다른 운동 없이 하루 2.9km 걸었고 운동기에는 5.2km 걸었습니다. 운동기에는 하루에 1시간씩 빡세게 주 5일 동안 운동했습니다. 도시에 사는 서울 시민들은 하루 평균 4.5km를 걷는다고 하니까 휴식기는 확실히 운동량이 적고 운동기는 확실히 운동량이 많은 거죠. 하지만 변비 지표에는 휴식기나 운동기나 차이가 없었습니다. 연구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준의 규칙적인 운동은 만성 변비를 치료하는 데 효과가 없다. 이번에는 네덜란드 요양원에 거주하는 평균 81세 157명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요. 저항운동, 기능운동, 복합운동과 운동 없는 그룹으로 총 4그룹으로 나눴습니다. 6개월 후 모든 운동 그룹에서 운동 없는 그룹과 비교해서 변비 증상과 변비약 사용에 의미 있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저는 운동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변비 환자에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섬유질 많이 먹고 물 많이 마시고 운동 많이 하라는 조언은 근거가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변비 치료에 신체 활동이 도움이 된다는 연구는 드물고 일관성이 없다. 건강한 사람들에게 운동은 장 통과 시간을 연장시키는 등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나 아무런 효과가 없음을 보고했다. 정리하겠습니다. 물 적게 먹으면 변비가 옵니까?
아니죠. 식이섬유 적게 먹으면 변비가 옵니까? 아니죠. 물 충분히 먹으면 변비를 예방합니까? 아니죠. 식이섬유 많이 먹으면 변비를 예방하고 치료합니까? 아니죠. 식이섬유가 물을 흡수해서 대변량이 늘어납니까? 아니죠. 변비에는 운동이 효과적입니까? 아니죠. 변비에는 충분한 식이섬유와 물을 많이 섭취하고 운동하면 됩니까? 아니죠. 근거가 확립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섬유질을 최대한 줄일수록 변비 증상이 사라지는 이 연구를 꼭 기억하면서 만성 특발성 변비 환자분들에게는 섬유질을 최대한 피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명의가 되는 법 아십니까? 식이섬유 많이 드시고 물 많이 드시고 운동도 많이 하세요 라고 말하면 훌륭한 의사가 됩니다. 변비나 치질, 과민성 장증후군에도 3종 세트, 대장암 예방에도 3종 세트, 다이어트에도 3종 세트, 장 건강에도 3종 세트. 정말 간단하죠? 보십시오. 변비에 운동, 물이죠? 여기도 변비에 식이섬유와 물이죠? TV에 나오는 소화기 내과 교수도 장 건강에 식이섬유라고 하죠. 또 어떤 유명한 의사는 채소, 통곡물, 콩류 등에 있는 식이섬유가 육류의 부정적 효과를 상쇄시킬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여기에는 임상 실험 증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12부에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닥터3는 다음에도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닥터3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